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아멘. 기드온은 대적 미디안을 두려워하여 포도주 틀에 숨었습니다. 그리고 몰래 포도주, 포도주 틀에서 곡식을 타작했습니다. 원래 곡식은 마당이나 들판에서 타작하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기드온은 미디안이 두려웠습니다. 안으로 숨어버렸습니다. 소심하고 두려움이 많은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불쑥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기드온을 향해서 큰 용사라고 부릅니다. 기드온은 자기 자신을 겁쟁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겁이 많아서 집안에 있는 포도주 틀에서 몰래 곡식을 타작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사람들도 기드온을 용사라 생각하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천사는 그를 용사라고, 그것도 큰 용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훗날 기드온이 미디안과 맞서게 하십니다. 살아가다 보면 기드온처럼 세상 근심과 염려와 자기 연민에 쌓여서 자기 자신을 비하하기, 어, 비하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이 바보 같고 지금까지 뭘 하며 살았나 싶기도 하고 또 점점 집안으로 숨어버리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큰 용사라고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사람이라 부르십니다. 아들이라 하십니다. 자녀라 하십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결코 두려움과 걱정, 근심에 눌려 있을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보십시오. 그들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포자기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들을 불러내어 다시 세상 속에 빛으로 소금으로 세우십니다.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서 자녀로 불러내실 때에 그들은 두려워 떠는 존재에서 용사가 되고 그들은 세상에 밟히는 존재에서 소금과 빛이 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어쩌면 큰 잠재력을 가진 존재일 것입니다. 복음의 씨앗은 땅에 숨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상상도 못할 만큼 큰 나무가 된다 말씀합니다. 복음의 씨앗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시간이 되면 그 싹을 틔워 큰 나무로 자라게 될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을 큰 용사로, 빛으로, 소금으로, 자녀로, 사랑하는 아들로 부르십니다. 주님의 그 부르심의 음성을 가슴에 새기고 미래의 싹을 틔우며 사는 열매 맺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나를 부르는 소리에 매몰되지 않게 하시고 사람들이 나를 부르는 소리에 어, 갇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소리에 깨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는 소리에 따라가게 하시고 빛으로 소금으로 자녀로 때로는 용사로 군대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